서산 음암면에 도심 가까운 한적한 곳에 전망 좋은 전원주택을 매매합니다. 멀리 저수지가 내려다 보이고 서산 시내가 다 보여서 전망은 아주 좋습니다. 지적상 팔 미터 정도 넓은 진입로가 있고 안쪽에 주택이 있습니다. 토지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는데 경계 분명하고 아주 잘생겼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육백육십 제곱미터입니다. 주택의 구조는 일반 목구조이고 싱글 지붕입니다. 주택의 면적은 백이십일 제곱미터입니다. 주택의 향은 거실 기준 정남향이고 연수는 십 년 정도 되었습니다. 마을길과 농로길이 사통팔달이고 큰 길에서의 접근성도 좋습니다. 주변에 아주 잘 지어진 전원주택과 농가주택이 몇 채 있고 한적한 편입니다. 주택에서부터 삼 분이면 서산에서 제일 큰 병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멀리 보이는 저수지에 공원화 사업이 많이 진행되어서 기가 막힌 산책로가 있습니다. 주택에서부터 오 분이면 서산아이씨와 서산이마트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서산 시내와 가까운 거리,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껴지는 음암면의 고요함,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과 함께하는 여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주택의 내부 구조는 거실과 독립된 주방, 방 세 개, 화장실 세 개, 다용도실과 창고가 있습니다.
복도 양쪽으로 천정 높은 거실과 넓은 주방이 있습니다. 일 층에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가 있고 이 층에 방 하나, 화장실 하나가 있습니다. 일, 이 층 모두 화장실은 넓고 쾌적합니다. 단독주택 사십 평이 감각적으로 잘 디자인되었고 집안은 따뜻하고 포근한 분위기로 가득합니다. 주변에 경작 가능한 유휴토지가 많이 있습니다. 서산 음암면에 멋진 전원주택을 매매합니다. 대지면적 육백육십 제곱미터, 주택면적 백이십일 제곱미터, 매매가는 삼억 이천입니다.